기독교 심리시리즈 7. 무엇이 삶의 의미를 주는가? 성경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나무와 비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두 분의 과일 생산자가 주어졌습니다. 1. 하나는 성경입니다. 시편 1장 3절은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2. 또 다른 과일 생산자는 성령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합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결과물이 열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삶에서 열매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열매는 그 자신의 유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도 존재합니다. 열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존재하며 씨앗은 자신의 번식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첫 번째 증거는 힘, 표적, 기사, 방언이 아닙니다. 그 첫 번째 증거는 사랑입니다. 이제 성령의 사랑의 증거를 세 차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1. 위로 올라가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은 정서적인 것, 단지 감정의 문제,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은 의지입니다. 사랑이 진행될수록 우리는 그것이 의지의 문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가족을 남겨둔 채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중동의 건설 현장에서 수년간 고독한 생활을 한 후 고향에 돌아오던 날에도 한국의 부부들은 공항 대합실에서 그토록 보고 싶었던 배우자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 옆에 자녀들에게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렇다고 그 어느 누구도 그들이 사랑이 없는 부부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사랑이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빠져드는 무엇이 아닙니다. 사랑은 우리가 수용하는 어떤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거두시는 열매의 목록 가운데 사랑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의 토양에서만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의 동산에 피어있는 가장 아름다운 꽃입니다. 2. 바깥으로 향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신약 성서는 그리스어로 기록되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어는 영어와 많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어에는 사랑에 대한 단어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1. 우선 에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남자가 여자에 대해 갖는 성적인 에로틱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또한 필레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 친한 친구와 친척들에게 베푸는 따뜻한 사랑입니다. 그것에서 박애, 자선 활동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 philanthropy가 유래했습니다. 그리고 스토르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단순히 애정을 의미하며 특별히 부모가 아이에게 갖는 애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5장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설명하며 사용된 사랑이라는 단어는 아가페입니다. 그것은 최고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랑의 종말은 아가페로 평정됩니다. 이 아가페 사랑이 다른 모든 형태의 사랑을 지배합니다. 성적 사랑이 아가페 사랑으로 통제될 때 불신앙, 간통 및 성적 학대가 사라질 것입니다. 형제애가 아가페 사랑으로 통제될 때 시기심, 질투심 및 쟁투가 사라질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이 아가페 사랑으로 통제될 때 아동학대 및 자녀에 대한 무례함이 사라질 것입니다. 3. 자신의 내면으로 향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이제 사랑은 자기애와 자기 존재감의 문제로 넘어갑니다. 오늘날 자부심을 향상시키기 위한 많은 자기계발서가 있고 이는 또한 심리학과 교육학의 뜨거운 이슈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인간의 삶에서 자부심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사랑하고 다른 이웃들을 참된 이웃으로 사랑할 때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기에 이 진리를 추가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귀중한 존재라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귀중한 존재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사랑과 결속되어 있습니다. 내일도 살고 싶습니까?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가 보고 싶은 사람이 있고 사랑하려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보다 우리가 살아야 할 더 중요한 이유는 없습니다. 사람은 그가 사랑할 사람이 없거나 그 자신을 사랑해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가 사랑하고 그를 사랑해줄 친구가 있다면 그는 어떤 어려움에도 죽지 않고 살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삶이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안의 사랑은 하나님과 함께 시작했고 그분과 함께 끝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참된 이웃으로 사랑할 것이고 마침내 우리 자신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사랑함으로 연쇄적인 사랑의 사슬에 매여 이 땅에서 살아갈 이유를 얻게 됩니다.